안녕하세요. 동골프 채널 김영주 프로입니다. 골프라면은 비거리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큰데요. 그리고 또 비거리 하면 볼 스피드에 대한 이 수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볼 스피드는 어떻게 측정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미리 7번 아이언으로 지금 쳐 놓은 결과인데요. 메뉴에 보시게 되면은 53.7에 대한 볼 스피드가 지금 나왔고요. 옆에는 뭐 토탈 거리, 그리고 밑에는 바로 두 개의 숫자가 보이는데, 첫 번째 거는 클럽 스피드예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스매시 팩터. 말 그대로 얼마나 내가 정확하게 쳤냐에 대한 수치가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빨리 쳤냐, 얼마나 정확하게 쳤냐를 서로 곱한 값이 볼 스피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볼 스피드를 올리고 싶다, 내가 스피드가 부족한지, 내가 정확도가 부족한지를 알고 나서 연습을 하신다면 볼 스피드의 값을 누구든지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스피드와 정확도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스피드가 먼저냐, 정확도가 먼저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교습가 입장에서 볼 때는 1번이 스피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요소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차츰차츰 하나하나씩 짚어드릴 예정이겠지만은 아무래도 골프가 원운동이고 또 회전 운동이다 보니까 첫 시간인 만큼 저는 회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회전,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은 과연 무엇인가라고 했었을 때 피봇이라는 단어를 우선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피봇, 그리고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 이 회전은 잘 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동작이 필요해요. 그럼 첫 번째 동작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몸이 오른쪽과 왼쪽으로 도는 이 회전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쪽이 찌그러지는 side bend가 필요해요. 이 side bend가 없고 내가 회전이 없으면 우리가 이야기했었을 때 좋은 회전이라고 하게 되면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머리가 가만히 있는 위치, 유지하는 위치를 지켜준 상태에서 백스윙이 들어가고 다운스윙이 들어가죠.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머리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아요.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자세히 보시면은요, 그리고 여러분도 느껴보시면은 제가 백스윙이라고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았을 때 지금 머리 가만히 있죠? 제 느낌에는 오른쪽 옆구리가 늘어난 느낌이고요. 왼쪽 옆구리는 찌그러져 있는 한쪽이 bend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래야만 머리가 가만히 있는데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통으로 그대로 백을 간다라고 하면은 머리가 어떻게 되죠?
오른쪽으로 많이 가게 되죠. 그러면 분명히 나는 회전을 했지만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이 나오지 않게 돼요. 그래서 꼭 기억하셨을 때 내가 어쨌든 한쪽 방향으로 회전을 한다, 골프 회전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쪽은 찌그러져 있어야 돼요. 그럼 백스윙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백스윙을 할 때는 결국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어깨가 뒤로 가게 되죠. 그럼 백스윙 top을 하게 되면 왼쪽 옆구리는 찌그러져 있고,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왼쪽 사이드가 뒤로 가게 되고, 이번엔 오른쪽 사이드가 찌그러져야만 머리가 가만히 있게 되면서 우리가 필요한 골프 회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봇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계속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지만 두 가지의 동작이 필요하다. 회전 그리고 side bend. 거울 앞에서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런 상상을 좀 하셔도 돼요. 공을 제가 멀리 던진다고 해도요, 제가 이 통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면 멀리 던질 수가 없어요. 근데 오히려 제가 멀리 던진다고 했었을 때 한쪽이 지금 늘어나고 한쪽이 다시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공도 더 멀리 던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상상을 또 해보셔도 좋고요. 마지막으로 몸을 푸실 때나 아니면 연습하셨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데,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기준점을 두세요. 스탠스 앞에 뭐 공을 두셔도 되고요. 기준점을 두시고 팔을 벌린 상태에서 백스윙처럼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왼손가락으로 포인트 잡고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 손가락으로 포인트를 잡아서 백스윙, 다운스윙을 하는데 내 머리가 가만히 있어. 그렇게 되면 나는 우선 회전을 아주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게 돼요. 그리고 또 연습하셨을 때 역시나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쭉 돌고 이렇게 백스윙을 잡아버려 하게 되면은 내가 훨씬 더 좋은 위치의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인 만큼 제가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에 대해서, 피봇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비거리를 위해서, 스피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이 사실 여러 가지가 더 있거든요. 체중 이동도 있고, 그리고 또 지면 반력도 있고, 손으로 할 수 있는 동작들도 여러 가지가 다 있으니까 저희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